네, 안녕하세요. 원시연 조사관입니다. 아, 우선 이십 대 국회 개원 직후에 이 기초연금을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보충성 원칙에서, 어, 원칙의 범위에서 제외하려는 어떤 방안을 제안하기 위해서 이런 토론회가 마련되었다는 것은 매우 시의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사실 그 이번 토론회에 발표된 주제는 이천팔 년도 기초노령연금 제도에서부터 계속 문제 제기가 되어 왔던 사안이고, 사실 저희 국회 입법조사처는 국회의원의 그 입법 및 정책활동, 국회의원의 입법 및 정책활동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어, 부서인데도 그 대민, 어, 대민 서비스 기관이 아니지만 전화 민원을 가끔씩 이제 받고 있는데, 바로 그것이 이제 이 기초연금, 어, 제도와 관련된 그 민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시급하다는 것은 저도 이제, 어, 현장에 있진 않지만 많이 전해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요. 사실 기초연금이라는 것이 그 원래 대선 공약에서 제안되었던 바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모든 노인에게 보편적으로 지급되는 노인 수당이고, 따라서 그런 취지에서 이제 기초연금을 바라본다면 이제 발제자의 그 추가적인 국고지원 제한, 이것이 타당한 부분이 있다고 저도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이것을 어, 모든 그 지자체에서 이제 운영하는 어떤 복지 서비스나 사업이나 그런 것들도 이제 국고로 다시 환원해서 지원해 달라라는 그 지원, 그 요청들이 사실 많은 게 사실인데, 그러나 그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또 많은 또, 어, 문제가 또 발생될 소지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이죠, 주로. 그래서 저는 그 스웨덴의 모델처럼 그 업무 영역이나 분야별로 수행 주체를 나눠서 중앙, 광역, 기초가 각자 독자적으로 맡은 분야를 책임을 지고 수행하도록 하는 그런 방식도 좀 이번, 어, 기회에 고려해 보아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예컨대 이제 기초연금 사업과 같은 그런 현금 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이제 중앙 정부가 맡도록 하고, 노인 돌봄 서비스 같은 사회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자체가 주도하는 식의 방식, 이런 것도 좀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현장 조사를 다녀보면 사실상 지자체가 이제 재정이 필요한 어떤 사업을 중앙에서 매칭 사업으로 이제 기획을 해서 획일적으로 내려보내고 있는 이 방식에 대해 상당히 불만을 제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매칭 사업 수행 때문에 자, 자, 자체적으로는 지금 지역 노인들의 욕구를 반영한 사업들이 수행되지 못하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거는 이제 오늘 이 여기에서의 그 주제뿐만이 아니라 사실 복지 전달 체계 전반적인 어떤 개편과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장기적인 그 근본적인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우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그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사이의 소득 역전 현상은 사실 많은 그, 에, 많은 그 글과 뭐 주장들에서 이제 발견되고 있는 내용들인데, 그 근거를 좀 그 이유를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사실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이 되는 것 자체가 어, 상당한 혜택이다라고 바라보는 그 입장에서 출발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은 기초생활수급 노인과 차상위 계층 노인 간의 그 뭐 소득에 있어서 뚜렷한 차이가 없는 상태에서 이 제도의 이게 운영 과정에서 부양 의무자 규정이나 뭐 아까 뭐 재산의 그 어떤 그 소득의 그 합산 과정에서 그 좀 수급자로 본의 아니게 이제 탈락하시게 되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노인 어르신들이 오히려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고 계시는 차상위 어르신들보다 더 나으, 낫다, 상황이 더 낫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이분들에게는 장기요양보험제도라든가 그 다음에 노인 돌봄 서비스라든가 노인 일자리라든가 이런 그 기타 등등의 다른 또 그 제도에서 가장 먼저 그, 어, 좀 우선순위에서 가장 먼저 영순위로 이렇게 혜택을 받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에게 또다시 이게 이제 그 또 다른 수당들이 계속적으로 주어져야 하는가라는 그런 사실 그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사실 본다면 기초생활보장제도가 아, 오히려 더 선행돼서 좀 더 개선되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어, 이것이 좀 더 촘촘히 설계돼서 사각지대를 줄여나가고, 그래서 형평성을 확보해 나가게 되면, 그렇다면 이 뭐 소득 역전이다 뭐 이제 이런 어, 것을 근거로 한 반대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좀 해결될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사실 그 발제자가 정부의 그 보충성 원칙과 관련된 예외 조항을 많이 이제 제시를 하셨는데요.
사실 이제 뭐 고엽제 후유증 수당도 이 예외 조항에 들어가 있고, 뭐 제가 이제 발견하지 못한 다른 것들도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국가에 대한 희생과 공헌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뭐 지급되는 일부 이제 수당들도 있긴 하지만, 사실상 그 이 소득 인정액 제외에 있어 제외 항목에 있어서 특별한 기준이 또 마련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되는데 왜 이건 안 될까? 거기에 대한 정확한 이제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기초연금, 다른 수당이나 지원금이 제외된 사례들이 이렇게 있으므로 기초연금도 제외해달라, 뭐 이렇게 이제 주장하시기보다는 오히려 그 이런 어떤 세부적인 어떤 예외 기준을 먼저 마련해달라. 그리고 이 예외 기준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어 뭐 소득 인정액에 포함될 이유가 자연스럽게 없어지면, 아, 그러면 이 그 오늘 이 논의도 자연스럽게 이제 해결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기초연금 쪽에서 이렇게 접근을 하기보다는 기존에 좀 부족했던 제도의 개선이 좀 선행이 돼서 그것에 따라서 이제 이 기초연금과 관련된 문제도 좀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는 방안이 있지 않는가. 그런 식으로도 좀 생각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처음 이제 기초연금제도 도입 과정에서 홍보되었던 내용과 실제 운영 실태 간에 이런 격차가 발생되고 자꾸 문제가 제기되고 있으므로 사실은 저처럼 이렇게 국회에서 입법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조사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것이 더 좋은 법률, 더 좋은 제도가 되도록 이제 지원해드리는 점에 있어서 상당히 고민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어, 법과 제도를 통해서 국가의 정책 운영의 원칙과 방향이 제시되고 그에 근거를 두어서 정책이 운영되는 것이므로 제도의 근본 취지와 현실 간의 격차를 최소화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비교 검토해서 제가 더 열심히 조언드리고 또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진 의원님들께 성실히 전달되도록 향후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